음악이?
궁금해? 예! 음, 음.
뭐가 저렇게 진지하지?
비밀 편지인가? 같이 보자.
보자. 에? 웬 한자가 이렇게 많아?
너 혹시 조선시대에서 타임머신 타고 왔어? <laughs> 이건 정간보라는 우리나라 전통악보야. 정간보는 우물 정자 모양의 정간 안에 음높이를 나타내는 율명을 적어서 표기하지.
율명?
응, 국악에서 사용하는 음을 율이라고 하고 음 이름을 율명이라고 불러. 한 옥타브 안에는 열두 개의 율이 있고 악보에 적을 때는 앞에 글자 하나만을 한자로 써서 표기해. 율로 시작하는 단어는 율무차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율명도 추가! 자, 이 한자들은 좀 익숙하지?
어디서 많이 봤는데?
아, 생각났다. 단소 연습할 때 본 것 같아.
맞다!
그런데 이 한자들은 왼쪽에 뭐가 붙었네? 예리하군. 황과 태의 왼쪽에 붙어있는 건 삼수변이야. 한 옥타브 높은 음을 연주하라는 뜻이지.
아하!
기본음보다 한 옥타브 높은 음은 청성이라고 하고 왼쪽에 삼수변을 붙여 표시해. 기본음보다 한 옥타브 낮은 음은 배성이라고 하고 왼쪽에 사람인변을 붙여 표시해.
오, 빌레야, 너 진짜 똑똑해 보인다.
그러게, 조선시대에서 온 학자 같아. 아니옵니다. 소희는 단지 국악을 사랑하는 소녀일 뿐이옵니다.